분명 아침까지만 해도 가방에 지갑이 있었는데 언제 잃어버린 건지 기억도 안 나고 당장 교통비도 없고 학식도 먹어야 하는데 돈이 한 푼도 없을 때 학창시절에 한 번쯤 이런 비슷하게 현금이 필요한 경험들이 있으실 거예요. 이럴 때 대출을 이용하지 않고 급하게 현금을 구할 방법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현금이 급할 때 가장 큰 문제는 학생 때나 취업 준비 중일 때는 정기적인 소득이 없거나 신용점수가 부족해서 일반적인 대출을 받기가 어렵다는 거예요. 카드가 있어도 한도가 낮거나 현금 서비스가 제한되는 경우가 대다수이고요. 이럴 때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어요. 바로 그 첫 번째는 대학생 비상금 대출이에요. 소액이긴 하지만 신용점수를 보지 않고 재직 여부와 상관없이 공식업체를 통하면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는 상품입니다. 보통 모바일로도 간단하게 신청할 수 있고 빠르면 십 분 이내에 입금되기도 하죠. 두 번째는 소액결제 대출이에요. 이 방법은 우리가 배달 음식을 시켜 먹을 때 자주 사용하는 것처럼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활용하는 방식인데 보통 삼십에서 오십만 원까지 한 번에 신청 가능하고 대출이 아니기 때문에 신용조회 없이 빠르게 이용할 수 있어요. 물론 어떤 방법이든 무리해서 사용하면 나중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꼭 본인에게 맞는 방법을 신중하게 선택하는 게 중요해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을 위한 공식업체와 전문 상담사도 고정 댓글 링크에 준비해뒀습니다. 상담만 받아봐도 괜찮으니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도 소외된 사람들을 위한 내용들을 준비할 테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